아케이드 좀비 모드입니다. 세 명이서 한 팀을 이루고 총 다섯 개 팀이 경쟁하는 게임 모드입니다. 맵 곳곳에 맨홀이 설치돼 있고 그 맨홀에서 좀비들이 나와서 공격을 합니다. 좀비들의 공격은 근거리 공격이라서 쉬워 보입니다만 많은 수가 몰려오기도 하기에 끝까지 살아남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좀비 모드 살아남기 요령입니다. 좀비 모드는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한 좀비들이 나옵니다. 강한 좀비들이 나올 경우 혼자서 방어하지 못하기에 팀이 모여서 좀비들을 처치해야 합니다. 초반에는 좀비가 약하니 혼자 있을만 합니다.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아이템들을 먹어둡시다. 반드시 초반에만 해야 합니다. 좀비 모드에는 상대팀이 총 사 팀 있는데 대부분 좀비를 상대하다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적을 만나더라도 싸우지는 말고 방어적으로 행동하면서 전투합시다. 어차피 오래 생존하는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